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구 페이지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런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너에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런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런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을 일곱 가락을 베틀의 날실에 섞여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우리 십칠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하니라. 아멘. 삼손의 영적 타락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아니 이스라엘에도 수많은 여성들이 있는데 왜 꼭 삼손은 블레셋 여인, 그것도 음란한 여인들을 사랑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여러분, 이스라엘에도 아름답고 신실한 여성들이 많을 텐데 왜 굳이 블레셋에 있는 기생이라든지 또 들릴라도 기생이나 창기를 봅니다. 그런 음란한 여인들을 꼭 사랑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 번은 청년의 사역을 할 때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여자 자매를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남자 청년에게 소개를 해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참 믿음이 좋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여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남자 청년을 몇 번 만났던 여자 자매가 저에게 와서 여자, 남자 청년을 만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뭐가 재미가 없느냐라고 했더니 만나면 예배 이야기, 성경 이야기, 영적인 이야기만 하는데 도저히 재미가 없어서 만날 수가 없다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그 자매는 정말 믿음의 형제가 아니라 세상에서 믿지 않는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교회도 떠났습니다. 이게 그런 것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영에 속한 사람을 만날 때 진정한 삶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에 속한 사람들끼리 만나서 영적인 대화를 할 때 서로 만남이 즐겁고 행복하며 그 만남이 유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육에 속한 사람은 영에 속한 사람을 만나면 아무리 많은 대화를 나눈다 할지라도 그 대화와 또한 사귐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삼손이 그랬던 것입니다. 사사로 부르심을 받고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일시적으로 부어주셨지만 여전히 삼손은 육에 속한 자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여인, 믿음이 좋은 여성들과의 만남이 즐겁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에 가면 음란한 여인이 육체적으로 즐거움과 쾌락을 안겨다 주니 그러한 여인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믿어 구원을 받은 성도님들은 육에 속한 자에서 영에 속한 자로, 어둠에 속한 자에서 빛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은혜와 능력을 삼하고 영적인 일을 통해서 기쁨을 얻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변화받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올바른 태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영적으로 온전히 사랑하게 되면 세상적인 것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도 바울과 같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배설물과 같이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전히 믿는다고 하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보다는 이생의 자랑과 육체의 소욕, 만족을 쫓아 살아가다 보면 결국 육신을 쫓아 사는 것의 기쁨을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철저히 하나님만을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십시오. 정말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 세상을 더 사랑하는가? 삼손과 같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어둠의 길, 죄악의 길을 걸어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은 삼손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보세요. 돈을 더 준다고 하니까 삼손을 자신의 동족에게 넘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 세 번씩이나 아주 끈질기게 붙잡고서 삼손을 괴롭게 합니다. 여러분, 참 정말 이해가 되지 않지요. 아니, 그 정도 되면 아, 이 여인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구나, 어, 이 여인이 나를 블레셋에게 넘기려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들릴라에서 돌이키는 것이 정상적인 사고인데 삼손은 또한 그와 같은 길에서 돌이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들릴라를 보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을 마치신 예수님을 찾아와 유혹하는 사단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사단도 예수님을 찾아와 사십 일 동안 굶주린 예수님께 대하여 먼저 이 돌을 떡으로 만들라, 육체의 정욕에 대해서 미혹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물리치시죠.
그랬더니 예수님을 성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럼 주의 천사가 너를 받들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주의 천사가 쫙 받들면 그 모든 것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다 막 칭송하지 않겠습니까? 이생의 자랑으로 유혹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거절하시자 천하 만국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네가 나를 경배하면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보이는 안목의 정욕으로 유혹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거절하실 때마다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미혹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유혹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귀는 집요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타락시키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로부터 멀게 하기 위해서 집요하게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그러한 미혹을 깨뜨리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대한 능력이 없으니까, 말씀에 대한 묵상이 없으니까, 말씀에 대한 감동이 없으니까 매일 쓰러지고 넘어지고 시험에 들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함으로 그 말씀이 매일마다 여러분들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 역사의 능력을 통해서 말씀의 사람, 순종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